궁극적인 목표가 뭐야? 경제적 자유, 그게 답이야. 시간과 돈 둘 다 내 것. 경제적 자유가 궁극적인 목표야. 월급 없어도 살 수 있는 상태. Passive income이 생활비를 커버해. 그때야 비로소 진짜 자유야. 부동산, 월세, 주식 배당금, 사업 수익, 로열티까지 돈이 돈을 버는 구조 만들어. 내가 안 일해도 돈이 들어와. Financial freedom, 그게 진짜 성공. Time freedom 과 money freedom. 경제적 자유가 목표야. 일하고 싶을 때 일하는 거야. 하고 싶은 일만 선택할 수 있어. 그게 진짜 인생의 시작이야. FIRE movement 들어봤어? Financial Independence, Retire Early. 젊을 때 열심히 모아서 투자해. 40 때 은퇴하는 게 목표야. 4%를 알고 있어. 연간 생활비의 25배 모으면 그 돈을 투자해서 4% 수익률로 평생 살 수 있다는 공식이야. 회사 그만둔다고 놀고 먹는 게 아니야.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는 거야. 예술, 봉사, 창업, 가족과 시간 선택권이 생기는 거야. Financial freedom 꿈이 아니야. 계획하고 실행하면 현실이야.